자, 일단 중요한 거는 최고차항 계수를 준 삼 차 함수니까 식을 구체적으로 세워라 되신 거야.
네. 네.
자, 그렇다고 여기서 에프엑스를 엑스 삼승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두는 거는 좀 무리수야.
네, 너무 많아.
자, 물론 괜찮은데 이러면 미지수가 세 개가 나기 때문에 어, 이건 좀 좋지 않은 선택일 수가 있어.
네. 네.
자, 이거보다는 지금 형태를 가만히 보면 뭐 영이 되는 게 나오고, 그지?
네.
하기 때문에 얘는 분명히 우리가 인수정리로 정리를 할 거야. 인수정리.
N
인수정리를 통해서 차수를 낮춰가는 형태가 될 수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야. 그래서 일단 요 정도로만 적으시고 더 이상 적지 마세요.
네.
그럼 지엑스도 뭐라 적으면 되겠어? 똑같이 엑스 삼승으로 시작하잖아.
네.
요 정도 느낌으로 가시면 돼. 근데 지엑스, G빵이 얼마나 있어? G빵이 빵이라 했으니까 얘 뭐가 되겠어?
X
X가 되고 몇 차씩이겠어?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약간 차수가 낮아진 느낌이 드는 거지. 괜찮아? 자, 이제 이거부터 해석하시자고. 그죠? 자, 근데 헷갈리는 게 이걸 애들이 헷갈, 헷갈릴 수 있는 게 마치 이런 느낌으로 보고 얘를 일반항으로 생각하는데 수열처럼. 얘가 수열의 일반항이 아니야.
네.
이건 수열의, 일, 자, 수열의 일반항이란 거는 수열의 일반항이 되려면 n이 모든 자연수가 돼야 돼.
네.
모든 자연수에 성립한 일종의 항등식 같은 거거든. 이건 그게 아니야.
영, 일, 이, 삼.
그치? 영, 일, 이, 사만 성립한다고 그랬으니까 이거는 항등식 같은 그런 뭐 수열의 일반항 개념이 아니야. 이런 말이 아니라고. 얘를 얘로 나누면 이 차식이 나온다. 이런 게 아니란 말이야. 그게 아니라 그냥 뭐 해보란 거야?
좋아요.
다 집어넣어라 이 말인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 이렇게 식을 적음으로 해서 극한값 몇 개를 주는 거야.
네 개.
어, 극한값 네 개를 그냥 주는 거야.
네.
그럼 적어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뭐 지엑스분의 에프엑스.
G X 영.
이 극한이 그냥 영이 나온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야 그냥.
네.
또 limit x가 일로 갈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 극한이 얼마야?
G X 영.
영이다 이 말인 거지. n에다 일 넣으면 영 나오니까.
네.
자, 세 번째 뭐가 되겠어?
이,
limit x가 이로 갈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의 극한이 이 넣으면 이 나오냐?
이, 네.
어, 이다 그지? 그 다음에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의 극한이 어, 삼을 넣으면 육이 나오겠지?
육, 네.
이렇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야. 그럼 시작하자고. 자, x가 영으로 가, 그지?
네.
그럼 지엑스가 영이 돼.
뭐,
그럼 네가 영이 되는 거니까 분자도 얼마가 돼야 돼?
영,
그럼 얘가 반드시 무슨 인수를 갖고 있어야 돼?
X,
x라는 인수를 갖고 있어야 돼. 영인자를 갖고 있어야 한단 말이야. 근데 자, 얘도 반드시 x를 갖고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네.
그럼 나누면 x가 어떻게 되겠어?
사라져요.
사라지고 영인자 없어진 상태 다시 뭐 넣으면 얼마 나온대?
영 영 X가 더 있어요.
그럼 무슨 말이야? 그렇지, x 한 개 더 있다는 거지. 요 이 차 시간에 x가 한 개 더 있다는 거야. 그럼 얘는 영인자를 몇 개 갖고 있어야 돼?
두 개.
어, 최소 두 개는 갖고 있다는 거지. 그럼 이제 몇 차식이야, 여기는?
일 차.
어, 일 차식이니까 그냥 x 플러스 a 정도로 마무리하자고.
네. 여기, 여기서 막혔어요.
자, 해보자고. 집어넣는다, 여기다가.
네.
x가 일로 간대.
네.
얘는 뭐가 되는데? 모르지.
네.
그런데 에프 일에 무조건 뭐가 나와야겠어?
영.
봐봐. 얘가 일에서 영이 돼도 일 넣으면 영이 나와야 돼.
네.
얘가 일을 넣었을 때 영이 아니라 하더라도 일 넣으면 얼마 나와야 돼? 그러니까. 그럼 끝난 거지. 그 무슨 말이야? 여기 일을 대입한 게 얼마나 소리야? 그 말인 거지. 그러니까 확실한 건 뭐다? 에프 일이 얼마나 소리야? 영인 거지.
네.
에프 일이 영이 아니면 이건 답이 영이 나올 수가 없어. 선생님, 분모를 어떻게 되는데요? 분모랑 관계가 없어. 분모 영 돼도 어차피 영 나올 거야.
안 되죠.
어차피 영 나와야, 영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결국 이 식이 결정된 거지. x제곱이 뭐가 된다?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에프엑스는 끝났으니까 이제 집어넣고 풀면 돼.
네.
근데 왜 식이 두 개일까를 생각해보니 이게 몇 차식이야?
이 차.
이 차식이니까 이걸 에이엑스, 엠엑스 플러스 n이라고 하면 미지수가 몇 개야?
두 개.
두 개니까 단순히 그냥 두 개 극한을 푸시면 되는 거야.
끝났네.
어. 마저 풀어보면 limit x가 이로 갈 때 에프엑스, 지엑스를 적는데 어차피 x, x는 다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아,
날라가니까 얘는 그냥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겠지? 맞냐?
네.
얘는 뭐가 돼? x제곱 플러스 엠엑스 플러스 n인 거지.
네.
이 넣으면 되지 그냥. 이 넣으면 분자 얼마 되나? 이. 얘는 사 플러스 이엠 플러스 n 되겠지? 자, 이 극한이 얼마래? 이인 거니까 얘가 일이 돼야 되는 거지.
네.
똑같은 방식 하시면 연립방정식을 풀 수 있을 거라고.
다 왔는데, 네.
이해되지?
네.
오케이.